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뜨거운 여름이 다가오면 뻘겋게 익어가는 얼굴처럼 토마토도 빨갛게 영글어갑니다. 제철을 맞은 토마토로 쉽게 만들 수 있는 토마토 새우볶음밥으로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새우는 내장을 제거할 필요가 없는 탈각 새우 열두 마리를 사용하였습니다. 찬물에서 해동할 동안 방울토마토 아홉 개, 무게로는 백이십 그램을 절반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볶음밥 만들 때 꼭 있어야 할 필수템 대파는 자투리까지 모아 삼십 그램 준비하였고, 당근은 삼십오 그램으로 길게 채 썰어서 누가 봐도 볶음밥에 들어갈 작은 주사위 크기로 만들어주세요. 즉석밥을 사용할 경우 전자레인지에서 일 분만 돌리고 계란 두 개를 풀어 놓는 것으로 재료 준비를 마쳤습니다. 팬에 식용유 두 스푼을 둘러 준비한 대파의 절반만 넣고 기름에 파향을 입혀주세요. 곧바로 당근을 볶다가 해동한 새우도 가볍게 볶아준 후에 모든 재료를 한쪽으로 밀어 계란물을 붓습니다. 몽글몽글한 형태가 잡히면 다른 재료가 있는 쪽으로 모아주시고 다시 식용유 한 스푼과 남아있는 대파를 넣어 파기름을 냅니다. 팬을 몸쪽으로 살짝 기울여 조리하다가 토마토를 넣고 기름을 끼얹어가며 볶아줍니다. 모든 재료를 다 섞은 다음 즉석밥을 넣고 굴소스 한 스푼 반으로 간을 해주세요. 추가로 팬 한쪽에 진간장 한 스푼을 살짝 눌려서 굴소스만으로 부족한 풍미를 보충해줍니다. 간이 부족하다 싶으면 맛소금으로 맞춰주세요. 토마토 볶음밥은 토마토가 으깨지면서 나오는 폭발적인 감칠맛이 포인트입니다. 온전한 형태를 유지하기보다는 살짝 눌러가면서 볶아주시는 것이 맛의 비결입니다. 있으면 쓰고 없어도 되는 파슬리 가루로 멋을 더해주면 오늘의 요리 토마토 새우볶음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재료의 정량은 더보기 란을 참고해주세요. 토마토와 당근의 공통점은 익혀 먹을수록 더 좋은 채소라는 것입니다. 후식이나 샐러드 등 생으로 먹는 토마토의 맛에 익숙해져서 익혀 먹는 토마토에 대한 거부감이 있다면 이 레시피대로 만들어보세요. 금방 친해지실 겁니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